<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 경기 보셨나요? 네. 아무래도 새벽 4시 경기였어서, 조금 자다가 경시간 맞춰서 올라, 올라. 네. 저도 자다가 축구 보려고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축구를 봤습니다. 지금 자다 깬 거라, 예. 비몽사몽이긴 한데 뭐 대한민국 월드컵을 위해서라면 또 이 잠 정도야는 뭐. 근데 너무 잘 싸웠죠. 네, 너무 잘 싸웠고, 그리고 조금, 네, 축구 당연히 봤습니다. 네. 물론 아쉬운 마음은 당연히 있죠. 근데 브라질이 세계 랭킹 1위잖아요. 세계 랭킹 1위를 상대로 이렇게 싸웠다? 게다가 불과 이틀 전에 포르투갈전에서 굉장히 아주 헌신적인 그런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많이 지쳐 있을 거라고요, 국가대표 선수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멋있는 경기를 보여줬고, 아주 대한민국 축구 자랑스럽습니다. 브라질은 그리고 저번 경기 때 2군을 내보냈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선발진들이 상대적으로 다 체력들이 좋았고, 네, 지금, 자다 깨갖고 눈이 좀 더 처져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좀 날려나? 네. 그래서 뭔가 인친분들께서는 축구를 보셨나, 어떻게 좀, 네, 응원들을 하셨나. 어쨌든 뭐 속상한 마음은 속상한 마음이니 뭐 축구 경기에서 이제 헛헛한 마음을 잠깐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4년 뒤를 뭐 기약해야죠.
네. 오늘 어쨌든 참, 그리고 또 백승호 선수의 골이 굉장히 또 속 시원하게 그래도 아주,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마, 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선수들 정말 아주 열심히 뛰느라 쉽지 않았지만 멋있는 경기 했고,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네, 브라질 선수들은 휴식을 좀 취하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저희 나라 선수들은 뭐 후반전은 우리가 이겼죠. 맞아요. 후반전승. 네. 아, 손흥민 선수를 닮았다고요? 아, 이거 이렇게 손흥민 선수. <laughs> 그리고 저 두 번째 브라질 골이 이제 PK였는데, 아, 그거 좀 아쉬워요. 사실 그게 PK를 줄 만한 게 아니거든요. 네. 아무튼 이제 시간이 벌써 7시가 다 돼가는데, 아마 출근하시는 분들 계실 테고, 또 이제 조금 잠을 더 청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아, BBC에서도 PK 아니라 그랬다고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주니까 기운이 빠지죠. 뭐 편파 판정이라고까지 얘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 예, 등교도 하신다고. 아, 그렇네요. 이제 학생분들은 이제 등교해야겠네요. SYSY님은 뭐 고등학생이신가요? 중학생이신가? 아니면 대학생? 보통 대학생들 이렇게 일찍 등교 안 하지 않나? 어쨌든 축구 보고 헛헛한 마음 달리려고. 자, 아무튼 우리나라 5591이시라고요. 추운데 따뜻하게 하고 등교하시기를. 네. 아, 플라워스토리님 나이트 근무 중이시래요. 힘내세요. 네. 세특이 뭐죠? 새벽 특별 예배 뭐 이런 건가? 네, 수프 데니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880815님, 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네, 이제 또 조금 더 눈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거의 꼬박 밤을 새가지고.
아, 과목 세부 특기사항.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